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요 선진 일곱 개국 G seven 확대를 꾀하는 정상회의에 문재인 대통령을 초청한 데 대해 문 대통령이 기꺼이 응하겠다고 답했습니다. 그럼 주요 선진국 클럽에 들어가게 되는 건지, 중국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건지 미리 따져봐야 할 복잡한 숙제가 많습니다. 김정윤 기자입니다.
어젯밤 한미 정상통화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G seven, 즉 주요 선진 칠 개국 체제는 국제정세를 반영하지 못하는 낡은 체제라면서 한국과 호주, 인도, 러시아를 포함한 지 십일이나 브라질까지 참여하는 지 십이 체제로 확대하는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올 구월쯤 미국에서 열리는 G seven 대면 정상회의에 문재인 대통령을 초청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G seven 체제 전환에 공감하고 초청에 기꺼이 응할 것이라며 방역과 경제에서 한국의 역할을 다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
지 일레븐 또는 지 트웰브라는 새로운 국제체제의 정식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. 우리나라가 세계의 질서를 이끄는 리더국 중 하나가 된다는 의미입니다.
하지만 트럼프의 구상이 논의 없이 갑작스레 튀어나온 거라 의도대로 될지는 지켜봐야 합니다. 당장 영국과 프랑스는 러시아의 재가입을 반대하고 있고 일본은 한국의 참여가 마뜩지 않다는 기색이 역력합니다. 또 트럼프가 한국을 끌어들인 뒤 중국 견제와 압박 동참을 요구할 경우 난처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. 청와대는 중국이 반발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. 중국 압박 시도가 있더라도 의제별로 대응하면 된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당장 오늘 중국 외교부는 중국을 따돌리는 건 인심을 얻지 못할 것이고 관련국 이익에도 부합하지 않는다며 견제에 나섰습니다. 문 대통령 의도대로 세계 선도국가로 선진국 클럽에 가입하는 기회로 삼으려면 미국 아닌 다른 나라들로 동의를 확대해가는 치밀한 전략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SBS 김정윤입니다.